자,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금정산에 올라갑니다. 첫 번째 목표는 북문까지인데 고당봉까지도 한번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너무 기다려지고 좋네요. 저희들 오랜만에 지금 등산 가지요?
네.
기분이 어때요? <laughs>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가봅시다. 아이고, 오늘 한파특보, 폭설특보, 풍랑주의보 모든 특보는 다 발휘된 이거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하지만 부산에는 눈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 눈이 아쉬운 부산인데, 비만 오면 바로 오늘 같은 날씨는 눈이 될 것 같은데 비가 안 오네요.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들 잘 걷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저희가 그 첫째 7살 때 금정산 진짜 많이 왔거든요. 거의 매주 가다시피 했는데 한동안 못 가다가 이렇게 다시 왔습니다. 아휴, 날씨가 춥습니다. 이 날씨에도 땀이 나고 있습니다. 네, 한 40분 만에 1.4km 정도 와서 지금 고당봉까지는 2.2km 좀 쉬다 갑니다. <laughs> 다시 출발.
예, 금정산은 이렇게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오세요. 자, 북문이 다 와갑니다. 저 끝에 북문이 보입니다. 범어사에서 한 1시간 정도면 천천히 와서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가 고당봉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북문입니다. 북문. 금정산 북문. 범어사에서 한 1.6km 정도 왔고요. 정면은 정면 250cm, 측면은 350cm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예, 저 끝에가 고당봉입니다. 그 금정산의 진짜 명품 풍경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풍화작용에 의해서 형성된 토르라고 하는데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땅속에 있던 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풍화되면서 이렇게 드러나서 이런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현재 위치에서 고당봉까지 0.8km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laughs>
I can help.
화이팅! 우리 아들 화이팅! 와, 멋지다. <laughs> 제가 무등산도 참 좋아하는데 금정산하고 무등산이 친구라고 돼 있네요. <laughs> 801.5m네. 예전에는 고당봉 정상에 이비석이 있었는데 2016년 천둥 번개를 동반한 집중호우로 파손이 돼서 이렇게 해놨네요. 금정산 국립공원 다 함께 동참하자. <laughs> 사실 최근에 그 금정산에 이슈가 있는데 이곳을 이제 국립공원으로 지정하자는 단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인근 마을이나 여기 사시는 분들 범어사에서는 지정하면 안 된다, 반대한다, 이런 또 여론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많은 논란도 있고 토의도 있고 뭐 지금 사전 조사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모르겠습니다. 이 금정산이 되게 좀 특이하거든요. 여기가 제가 알기로 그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땅이 아니라 개인 사유지가 되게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제가 알기로는 한 70% 이상 개인 사유지로 되어 있어서 예, 국립공원 지원하는데 아무래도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당한 타협점을 잘 찾아서 국립공원으로 지정된다면 후대에게 좀 더 멋있는 자연을 잘 보존해서 넘겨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 재산권을 침해하지 않으면서 자연도 잘 보존할 수 있는 그런 정책과 결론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옆에 보이는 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금정산성입니다. 예전에는 여기를 동대산성이라고 불렀는데 이제 구가 재편되면서 금정산성으로 바뀌었고요. 총 길이는 18km에 달하는 엄청난 길입니다. 저희가 예전에 이 금정산성을 따라서 이제 산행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다시 보니까 정말 좋네요. 아, 너무 멋있다, 그죠? 어디야? 와, 보인다, 보인다. 저희가 고당봉입니다. 우. 네, 고당봉까지 0.1km 남았습니다. 자, 100m만 더 가면 된다. 화이팅! 아, 저도 힘내겠습니다. 와, 마지막 고바이. 힘내라. 와, 도착!
801.5m.
와, 고당봉 도착했습니다.
짠.
자, 오늘은 저희가 컵라면 3개와 특별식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컵라면. 무슨 말이었더라? 베이컨 말밥.
베이컨 마리밥인데 이걸 바로쿡에 담아왔습니다.
맞다, 베이컨.
예, 물을 부어서 따뜻하게 해서 먹어볼게요.
맛있게. 내가 자꾸.
자, 맛있겠다. 자, 보세요. 팩을 아까 2개 들고 왔거든요.
왜요?
계속 따뜻하게 먹으려고. <laughs>
왜요? 저도요.
뜯지 마세요, 그건. 한 개 하게.
왜요? 아, 따뜻한 물이에요. 차가운 물이에요.
정말
따뜻한 물이에요. 차가운 물이에요.
그냥 일반 물이에요. 시간이 걸리더라고. 넣고.
시간 걸리는 동안 뭐해요? 물 먹어야지.
따뜻한 연기가 뽀록뽀록 나고 있습니다. 우후. 자, 일단 아빠가 해줄게요. 세 개. 오, 완전 뜨겁지? 우와, 연기 나는 거 봐라. 자, 이제 1분 기다립시다. 1분.
여기 있는 거 형아 거.
<laughs> 아, 베이컨 말이 주먹밥입니다. 너무 맛있겠죠? <laughs>
아빠 이거를 물의 연료라고 생각해보세요.
맞네요. 아니, 이 바로쿡이 연료를 산 지가 좀 돼서 그런지 안 뜨거워지나 했는데 한 20분 지나니까 그때부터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정말 풍경이 좋습니다. 저 끝에가 회동 저수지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동래구, 그다음에 수영구, 해운대구, 남구 이렇게 다 보이고 있고, 저 끝으로는 이제 북항대교 지나가지고 이제 다대포까지 다 보입니다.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제 낙동강 서부산에서 화명동, 그 다음에 김해시까지 이렇게 다 보이고요. 이쪽으로 넘어와 보시면은 이제 양산시까지 이렇게 다 보입니다. 예, 정말 그 부산의 주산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금정산이 정말 멋지고 많은 분들이 찾는 이유가 다 이런 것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2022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이제 가요.
아, 문정성시네.
무섭다. 야, 여기 나 고양이 무서워하는데.
보자.
아빠 나 여기 올라주자. 여기 나 이렇게 높은 곳에 있을 때 비행기는 괜찮은데 이렇게 높은 곳에서 이렇게 뭔가 난간이 나 무서워.
뱅글뱅글 돌아가는 너희들이 가자 가자.
기다려.
자, 우리는 이제 고당봉에 왔다가 이쪽으로 가서 반대쪽 범어사 길로 내려갈 겁니다. 여기 보세요. 우차. 네, 오랜만에 산에 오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 네, 제가 최근에 좀 며칠 아팠거든요. 심하게 열도 나고 약간 몸살이었는데 독감인 것 같기도 하고 다행히 코로나는 아니었습니다. 그 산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그 산 가까이 가서 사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특히 뭐 지리산이나 설악산 이쪽에 가셔가지고 아예 매일매일 뭐 산에 오르시는 분도 봤는데 뭐 그 정도가 아니더라도 이럴 때 필요할 때 와도 좋은 것 같습니다.